안녕하세요. 힐링 달란트 네 번째 이야기 정혜주입니다. 제가 할 것은 시편 일 편 한 호흡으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한 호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읽기요. 이거를 마이크 세팅 좀 하고요. 많이 긴장되는데요. 읽기 가능하신 분은 도전해주세요. 읽겠습니다. 아, 안 보여. 눈뽕 당해가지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 의인들의 모임에 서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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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편 삼 장 삼 편이죠. 삼 편. 삼 편은 팔 절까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는 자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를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 여호와 여 제가요? 아유, 눈뽕이. <gasps> 여호와 여호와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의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백성에게 내리소서. 끝.